이번 시간에는 우리 ICT 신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이요. 클라우드 컴퓨팅이다 라고 하게 되면 하드웨어가 됐든 소프트웨어가 됐든 이런 컴퓨터 자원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자신의 필요한 만큼 빌려 쓰고 사용 요금을 지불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우리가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컴퓨터를 가지고 내가 문서를 하나 작성하고 싶어요. 그럼 일단은 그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먼저 돈 주고 사야 되겠죠. 돈 주고 사서 그 프로그램을 내 컴퓨터에 설치를 해요. 설치를 하고 나서 그 프로그램을 구동시키고 이제 내가 문서를 작성하면 되겠죠. 근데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용하게 되면 그 프로그램을 내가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 내가 내 컴퓨터를 가지고 인터넷상에 있는 서버에 이제 접속을 합니다. 접속을 해서 그 서버에 들어있는 그 문서 작성하는 프로그램 있죠. 그걸 실행시켜서 내가 바로 그냥 문서 작성해버리면 돼요. 해서 서로 다른 그런 물리적인 위치에 존재하는 그런 컴퓨터 자원이 있죠. 그런 자원들을 전부 다 가상화 기술로 전부 다 통합을 시켜요. 통합해놓고 인터넷상의 서버를 통해서 우리가 네트워크가 됐든 데이터 저장이 됐든 컨텐츠가 됐든 이런 서비스를 전부 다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우리 클라우드 컴퓨팅이요. 예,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차를 사지 않고 필요할 때 렌트카 있죠. 렌트카 빌려서 쓰거나 아니면 내가 그냥 버스다 택시다 그런 걸 이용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지금 당장 사진을 편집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비싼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을 내가 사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용하게 되면 내가 그냥 빌려 쓰면 돼요. 빌려 쓰고 사용 요금만 지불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내 컴퓨터에다가 따로 그런 비싼 프로그램 있죠. 그런 거 돈 주고 살 필요도 없고 그런 거를 설치할 필요도 없고요. 주기적으로 또 업데이트 같은 것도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내가 작성하던 그런 문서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도 내가 유에스비에 담아서 가지고 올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내 컴퓨터에다 그렇게 설치해놓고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내 컴퓨터는 고장날 수도 있지만 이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용하게 되면은 고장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그런 프로그램을 내가 내 컴퓨터에 설치하지 않기 때문에 하드디스크도 이제 큰 게 필요 없겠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이 어떤 건지 그 의미만 정확하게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리드 컴퓨팅이요. 그리드 컴퓨팅이다 라고 하게 되면 지리적으로 분산되어 있는 그런 여러 대의 컴퓨터를 초고속 인터넷 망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요. 연결해서 전부 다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그 여러 대의 컴퓨터를 마치 하나의 고성능의 컴퓨터처럼 그렇게 활용하는 기술을 보고 우리가 그리드 컴퓨팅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에스요. 알에스에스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뉴스가 됐든 블로그가 됐든 이런 것들은 이제 컨텐츠가 자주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자주 업데이트되는 그런 내용들을 자동적으로 사용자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웹 서비스 기술을 알에스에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오다라고 하게 되면 딱 한 번만 로그인을 해요. 로그인을 해서 회사에서 사용하는 그런 업무 시스템이 됐든 인터넷 서비스가 됐든 그런 곳에 이제 접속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보안 응용 솔루션을 보고 에스에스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ubiquitous computing이요. 얘는 언제 어디서나 어떤 기기를 통해서든 컴퓨팅이 가능한 그런 환경을 보고 우리가 ubiquitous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모든 사물에다가 초소형 칩을 전부 다 내장을 시켜요. 내장을 시켜서 모든 사물을 전부 다 네트워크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사물끼리 그렇게 통신이 가능한 그런 환경을 보고 우리가 ubiquitous computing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그 다음에 이제 smart grid요. Smart grid다라고 하게 되면 전기가 이제 생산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소비되는 것까지 전 과정을 정보통신 기술이랑 접목을 시켜요. 접목을 시켜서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지능형 전력망 시스템을 보고 우리가 smart grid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이요. 얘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들을, 모든 사물들을 네트워크랑 싹 다 연결을 해서 인간과 사물이 됐든 사물과 사물이 됐든 언제 어디서나 서로서로 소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새로운 정보통신 환경을 보고 우리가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사물들을 다 연결시켜 놓게 되면 사람의 개입 없이 서로서로 인터넷에 연결된 그 기기들끼리 서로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서 서로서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물 인터넷 아이오이요. 아이오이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 사물 인터넷이죠. 얘가 이제 진화된 그런 형태를 보고 얘기해요. 네트워크로 연결된 모든 만물들이 서로서로 소통하며 새로운 가치와 경험을 창출해내는 그런 미래의 인터넷을 보고 우리가 만물 인터넷 아이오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과 프로세스, 그리고 데이터, 모바일, 클라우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유무선 광대역 초고속 통신망이 됐든 유에스엔이 됐든 smart grid가 됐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부 다 그렇게 유기적으로 전부 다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ackback이요. Trackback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의 글을 읽어요. 읽고 나서 내 의견을 남기잖아요. 그때 이제 직접 댓글을 작성하는 게 아니라 내 블로그에다가, 내가 사용하고 있는 그 블로그에다가 해당 의견을 남겨놓고 해당 의견에 대한 그 댓글을 작성해요. 내 블로그에다가 그 댓글을 작성하고 내가 내 블로그에 작성한 그 댓글을 다른 사람의 댓글로 그렇게 보이게 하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trackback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semantic web이요. 얘는 이제 정보들 사이에 연관성을 컴퓨터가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서 제공해주는 그런 차세대 지능형 웹을 보고 우리가 semantic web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황인식이요. 상황인식이다라고 하게 되면 컴퓨터가 이제 사용자 주변 환경 상황을 인식하고 판단을 해요. 해서 자동으로 유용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컴퓨팅 기술을 보고 우리가 상황인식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린 아이티요. 그린 아이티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그런 친환경적인 IT 기기가 됐든 기술이 됐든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그린 아이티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telematics요. Telematics다라고 하게 되면 자동차에서 정보통신 기술과 정보처리 기술을 융합해서 운전자한테 다양한 멀티미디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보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시간 교통정보가 됐든 아니면 긴급 구난이 됐든 아니면 자동차 안에서 이메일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도 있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정보 검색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telematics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엘비에스요. 위치 기반 서비스요. 얘는 이제 통신 기술이 됐든 지피에스가 됐든 컴퓨터에 저장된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주변의 위치가 됐든 부가 서비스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그런 기술을 보고 얘기합니다. 해서 현재 위치 정보가 됐든 아니면 실시간 교통정보 같은 것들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게 위치 기반 서비스요. 그 다음에 이제 All 아이피요. All 아이피다라고 하게 되면 인터넷 프로토콜 아이피를 기반으로 해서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그런 통신망 있죠. 기존에 사용하던 그런 통신망을 모두 하나의 통신망으로 통합을 해요. 통합을 해서 음성이 됐든 데이터가 됐든 멀티미디어가 됐든 이런 것들을 이제 전송해주는 그런 기술을 보고 우리가 All 아이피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동자 인식이요. 얘는 다른 말로 안구 인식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얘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우리 모션을 인식해서 이제 사진을 찍어주고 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죠. 그걸 이제 확장한 시선 인식 기능을 보고 우리가 눈동자 인식이라고 합니다. 얘는 이제 스마트폰에서 동영상을 보다가 내가 눈을 떼거나 눈을 감게 되면 동영상 재생을 일시 정지시키고요. 내가 다시 그 화면을 다시 쳐다봤을 때 그 영상이 다시 재생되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눈동자 인식, 안구 인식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요. 빅데이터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얘는 이제 기존의 관리 방법이 됐든 분석 체계로 처리하기 어려운 막대한 양의 데이터의 집합을 보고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이브로다라고 하게 되면 무선 광대역을 의미하는 건데 얘는 이제 휴대폰이 됐든 노트북이 됐든 피디에이가 됐든 이런 모바일 기기 있죠. 이런 모바일 기기를 이용해서 언제 어디서나 이동하면서 우리가 고속으로 무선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와이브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더블유비요. 얘는 이제 근거리에 있는 컴퓨터가 됐든 주변 기기가 됐든 가전제품이 됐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연결하는 초고속 무선 인터페이스를 보고 우리가 유더블유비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그비요. 지그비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저전력, 저비용, 저속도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기반으로 하는 홈 자동화 데이터 전송을 위한 그런 무선 네트워크 규격을 보고 우리가 지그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shup이요. mashup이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웹상에서 제공되는 그런 다양한 컨텐츠들 있죠. 그 컨텐츠랑 서비스를 이제 혼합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하는 그런 기술을 보고 얘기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하우징 맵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이제 구글에서 제공하는 그런 지도 있죠. 그 지도에다가 부동산 정보를 결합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거를 보고 우리가 mashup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웨어러블 컴퓨팅이요. 얘는 이제 의류가 됐든 시계가 됐든 안경이 됐든 사람이 이제 몸에 착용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컴퓨터 기술을 보고 우리가 웨어러블 컴퓨팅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핀테크요. 핀테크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 삼성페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바일이다, 에스엔에스다, 빅데이터다 이런 새로운 IT 기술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기존의 금융기법 그거랑 이제 차별화된 그런 금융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걸 보고 우리가 핀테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씨티의 신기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런 신기술들도 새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어요.
꼬박꼬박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우리 클라우드 컴퓨팅 있어요. 그거랑 그리드 컴퓨팅, 그 다음에 알에스에스, 그리고 사물 인터넷, 그리고 telematics, mashup, 그리고 웨어러블 컴퓨팅, 그리고 핀테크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ICT 신기술 잘 정리하시고 뭐가 뭔지는 구분할 수 있게 보시고 지나가셔야 돼요.